매일 아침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하며 읽어보세요. 왜 내부 의도와 외부 의도는 자연스럽게 풍요로운 삶의 흐름을 선택할까? 왜 나는 돈의 중요성을 줄일수록 더 큰 풍요를 경험할까? 왜 균형은 항상 나에게 적절한 재정적 기회를 제공할까? 왜 나는 비즈니스에 휘둘리지 않고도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? 왜 수익이 내부 의도와 외부 의도에 의해 자연스럽게 흘러올까? 왜 나는 투자에 대한 불안을 내려놓음으로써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? 왜 나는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을까? 왜 나는 고객과 억지로 관계를 맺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연결될까? 왜 나는 성공에 의존하지 않고도 뛰어난 결과를 이룰 수 있을까? 왜 나는 타인의 인정을 구하지 않아도 인정받을까? 왜 리더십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내 삶에 주어질까? 왜 나는 경쟁자들과 멀어지며 나만의 길을 걷고 있을까? 왜 중요한 것이 무엇이든 개의치 않기 때문에 더 쉽게 극복할 수 있을까? 왜 내 전문성은 강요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성장에 대한 조급함을 버리고 더 빠른 발전을 경험할까? 왜 내 마음은 균형 잡힌 상태에서 맑고 집중된 에너지를 유지할까? 왜 나는 승자 패자의 진자에서 벗어나고 있을까? 왜 나는 좌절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않을까? 왜 내 의식은 부정적인 생각의 영향에서 자유로울까? 왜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억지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낙관적일까? 왜 내면과 외부 의도는 항상 최적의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제공할까? 왜 내 몸은 건강의 진자를 조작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균형을 유지할까? 왜 나는 나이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수록 더 젊고 활기찬 상태를 경험할까? 왜 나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 없이 더 강한 면역력을 가질까? 왜 건강한 습관이 자연스럽게 내 삶에 자리 잡을까? 왜 운동을 의무로 생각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것이 즐거울까? 왜 나는 완벽한 건강을 추구하지 않아도 조화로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? 왜 내 가족 관계는 조화에 대한 집착 없이도 자연스럽게 평화로울까? 왜 나는 사랑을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깊은 애정으로 둘러싸여 있을까? 왜 나는 갈등의 중요성을 줄일수록 더 조화로운 관계를 경험할까? 왜 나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내 삶에 있을까? 왜 가족의 행복을 간절히 바라지 않아도 모두가 잘 지낼까? 왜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를 내려놓음으로써 더 진실한 연결을 경험할까? 왜 내 삶의 흐름은 항상 나에게 적합한 상황들로 구성되어 있을까? 왜 나는 운명에 맞서지 않고 흐름을 따를수록 더 큰 만족을 얻을까? 왜 나는 꿈을 이루려고 애쓰지 않아도 꿈을 살고 있을까? 왜 나는 우주의 도움을 바라지 않아도 지원이 자연스럽게 올까? 왜 나는 삶의 목적에 집착하지 않아도 인생의 의미를 느낄까? 왜 나는 놀라움을 기대하지 않아도 놀라운 일을 겪을까? 왜 내부 의도와 외부 의도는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것을 실현할까? 왜 풍요는 끌어당기려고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흐를까? 왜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려 하지 않아도 주변에 좋은 영향을 줄까?
왜 최고의 파동에 맞추려고 하지 않아도 이미 조화롭고 있을까? 왜 내 의도는 공간에 요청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실현될까? 왜 나는 미래를 통제하려 하지 않아도 생생한 현실이 펼쳐질까? 왜 나는 기적을 기대하지 않아도 매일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까? 왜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려 애쓰지 않아도 이미 완전히 받아들여졌을까? 왜 나는 자신감을 얻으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있을까? 왜 나는 어필하려 하지 않아도 카리스마가 자연스럽게 발산될까? 왜 나는 성장에 조급해하지 않아도 최고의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을까? 왜 나는 자격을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이미 모든 것을 얻고 있을까? 왜 나는 압박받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나아지고 있을까? 왜 나는 가치를 찾으려 하지 않아도 내 존재 자체가 이미 소중할까? 왜 나는 감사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이미 깊은 감사함으로 가득할까? 왜 나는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행복할까? 왜 나는 평화를 얻으려 하지 않아도 이미 고요할까? 왜 나는 의미를 찾으려 하지 않아도 모든 순간이 아름다울까? 왜 나는 조화를 이루려 하지 않아도 이미 완벽한 균형 속에 살고 있을까?